안녕하세요, 챠비튜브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오랜만에 자동차 컨텐츠를 찍는데요. 제가 지난번 도이치모터스에서 판정받았던 뒷타이어 이제 거의 수명이 다 돼서 타이어 교체를 하려고 조금 사전에 정보를 좀 알아봤었습니다.
챠비튜브.
네, 안녕하세요, 챠비튜브 구독자 여러분. 오랜만에 자동차 컨텐츠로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제가 이전에 커뮤니티에 공개 한번 했듯이 소모품 중에 제일 신경 쓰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 여러분들은 소모품 중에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단연코 타이어라고 생각을 합니다. 초창기에는 런플랫에 대해서 전혀 잘 몰랐을 때 눈길에서 미끄러져도 보고 지하 주차장에서도 막 이렇게 헛바퀴도 돌아보고 하면서 굉장히 위험한 경험을 몇 번 했었고요. 그때는 런플랫에 무조건 겨울만 되면 윈터 타이어로 교체를 해줬는데, 지금 보시는 자동차 같은 경우는 런플랫을 빼고 사계절을 끼고 있었어요. 그래서 커뮤니티에 여러분께 질문을 했듯이 이번에 뭐 한국 타이어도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올랐더라고요. 그래서 수입 사계절 굉장히 좋은 타이어들이 꽤 출시된 것 같아서 제가 시장 조사를 좀 했습니다. 지금 차를 두 대 다 교체를 할 건데, 지난번 도이제모터스에서 제가 정비받을 때 엔진 마운트 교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얼라이도 약간 틀어져 있고 캠 각이 조금 틀어져서 타이어가 편마모가 있었는데, 지금 보니까 뒷타이어가 거의 다 수명을 다 했어요. 이번에 제일 끼고 싶었던 게 콘티넨탈에서 올해 출시된 익스트림 컨택트 DWS06 플러스인데요. 이게 타이어가 굉장히 저렴하게 나왔어요. 메르세데스 같은 경우는 19인치거든요. 그래서 두 대를 다 예약을 했는데 마침 18인치는 지금 없다 그래서 송파 인치업매니아에 미셸린 PS라 그러면 파일럿 스포츠인데 AS라고 그래서 All Season 타이어가 있습니다. PS3 플러스. 그러니까 패턴은 조금 달라요. PS4가 아무래도 눈길에 좀 좋아서 이렇게 돌기 부분이 조금 더 있던데, PS3 플러스 예전부터 한번 껴보고 싶었던 타이어거든요. 그래서 BMW에는 지금 이벤트가로 120만원을 주고 PS3 플러스를 한번 껴서 비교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콘티넨탈 익스트림 컨택트 같은 경우는 눈길에 굉장히 좋고 특이한 패턴이 있어서 눈길 마모 한계선도 이렇게 표현이 돼 있는 타이어인데, 소비자 만족도도 굉장히 좋다고 그래서 저렴한 가격으로 19인치 같은 경우는 110만원에 그렇게 견적을 받아서 오늘 송파 인치업 매니아를 방문합니다. 송파 인치업 매니아는 참고로 이번 달 24일까지만 영업을 하고 이전을 한다고 그래요. 가까운 곳으로. 그래서 오늘 한번 대표님 만나 뵙고 이제 설명을 드리면서 자세한 내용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따 뵐게요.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제 차는 오늘 PS3 플러스를 먼저 장착을 할 예정이고 들어가서 상담을 한번 받아볼게요. 클럽 BMW에서 진짜 많이 뵀어요.
수입차 정비도 위에 경정비에만 좀 하고 있고요.
네. 그러니까. 네네.
현재는 이제 타이어랑 휠 이쪽이 이제 주력이고, 이제 이전하면은 수입차 정비도 지금 예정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네. 온라인은 그냥 원래 다 해주시는 건 아니죠?
Alignment는 이제 저희가 보통 5 시리즈 같은 경우에 77,000원 별도로 받으세요.
네, 그죠.
왜냐하면 저희는 앞뒤 정확하게 봐드리고 이제 시운전에서 이상 유무까지 판단해서 이제 확인을 해드리고 있고요.
네. 아무튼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보통의 타이어 가게에서 얼라이먼트 서비스라고 하면은 그냥 뒤는 안 보고 앞에 toe-in만 만지는 경우가 엄청 많아요.
네. 네, 네.
그거는 이제 작업하실 때 고객님들이 직접 보시거나 이렇게 확인해 주시면 좋은데, 보통의 고객님들 그런 기술적인 부분은 모르시거든요.
네. 네.
그냥 믿고 가격만 보고 내기한 거 얼라인 공짜다 그러면 가서 해야겠다 해서 이제 하시고, 이런 사례들이 되게 많아요.
밸런스를 또 온라인이라고 얘기하시는 업체들도 있어요.
그거는 완전 몰락한, 예, 그건 말도 안 되는 그건 사기나 다름없는 거고.
<laughs> 그러니까 그런 데도 있어요. 예, 그러니까 예. <laughs> 감사합니다, 대표님.
<laughs> 네.
네. 네, 현재 작업 대기 중이고요. 바로 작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목을 여기 잘 대주셨고요. 타이어가 좀 맛이 많이 가서 이 타이어도 지금 들렸어요. 이게 보시면 얼라이가 틀려서 안쪽이 진짜 많이 닳았어요. 거의 마모 한계선까지 들어왔다고 보시면 되는데 작업을 시작을 합니다. 한꺼번에 많은 분들이 한꺼번에 작업하시니까 진짜 급속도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게 완전 올 자동인가요?
얘는 풀 자동인데 저희가 완전 자동으로 쓰진 않고 일부 자동이니까 한번 보시면은,
네. 네네. 대표님, 저 깜짝 놀란 게 휠만 따로 밸런스를 보시더라고요.
네.
다른 데 가면 휠하고 타이어 껴서 다 같이 보던데.
아니, 보통 여기 이제 휠 수리하시는 사장님 계셔서 저희가 일단은 점검차 일단은 혹시 굴절이 먼저 있나 확인은 해드려요.
네.
그러니까 휠이라는 게 이제 타이어 교체할 때 이제 나중에 발견되면 이제 또 뺐다 꼈다는 번거로움이 있기 때문에, 네, 굴절 따로 일단은 저희가 먼저 체크를 한번 해드려요.
네. 네. 그렇죠. 아, 그래서 따로 보셨구나. 네. 알겠습니다.
네.
AS3 플러스는 20년씩만 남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세한 견적은 업체에 전화를 하셔서 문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연히 편마모 알고 계실 거고요.
네, 네.
앞바퀴 같은 경우는 아까 바퀴는 일자로 서 있는데 안으로 모여 있었다고 했잖아요.
네.
그래서 좀 세밀하게 보시면 이쪽이 이건 비대칭 타이어인데 인사이드 아웃사이드가 정해져 있는 타이어인데 이게 바깥쪽이에요.
네.
지금 보시면 안쪽보다 미세하게 조금씩 닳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바퀴가 너무 많이 돼 있지 않았는데 조금 in으로 안으로 돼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바깥쪽이 좀 단 거예요.
네. 안으로 돼 있어서.
근데 뭐 이 정도면은 어차피 이쪽이 이만큼처럼 똑같이 남았다고 한들 어차피 교체 시기는 왔기 때문에 이 정도는 대부분 잘 탔다고 보면 되고, 이렇게 되는 경우 이제 고객님처럼 이제 잘못한 아까도 제가 봤는데 철심이 나온 게 있었어요.
네, 그럼요. 너무 많이 탔죠? 네. 아, 그래요?
여기보다 좀 더 달았잖아요.
네.
예, 바퀴가 뒤에는 개인적인 값이 있기 때문에 약간씩의 비슷하게는 다는데 똑같이 달지는 않아요. 근데 여기 지금 철심 나오면 여긴 아예 민자잖아요. 원래 그렇죠.
터지는 거죠, 이거.
이게 조금만 더 여기 보시면은 철심이 끊어지고 있잖아요.
네.
조금 더 주행하셨으면은
저 그래서 아예 운행을 안 했어요, 차.
터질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미리미리 미리미리 좀 뒤가 휘청거린다 이러면 타이어 전문점에서 점검을 받으시고 그 다음에 그 미리미리 안전상으로 교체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것 때문에 무서워서. 네, 맞아요.
타이어 4개는 폐기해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예.
매니아가 24일까지 영업을 하고 여기 조금 넘어서 2km 정도 이동을 한다고 하니까 그 부분은 제가 영상 아래에 업데이트를 하도록 할게요.
A few moments later.
알겠습니다. 얘는 사계절에서 사계절 오는 건데 고성능 타이어로 가는 거고, 메르세데스 같은 경우는 런플랫에서 일반 사계절 all season 타이어로 오기 때문에 엄청난 승차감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 이제 휠 밸런스를 볼 예정이고요.
규정치대로 맞춰달라고 해서 돌고 와서 타이어를 보면은 1년 후에 보면 편마모가 먹어져 있어요. 근데 수치를 재보면 규정치에 돼 있고, 그래서 이제 대체적으로 바퀴를 좀 펴드려 가지고 이제 편마모라던가 마모 소모도가 좀 적게 최대한 오래 탈 수 있게 제가 그렇게 잡아드리고 있거든요.
네. 아, 좀 그렇게 잡아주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저는 엔지니어 분들을 항상 신뢰합니다.
아, 그래요?
네.
네, F10이랑 OGT 같은 경우는 뒤에 camber 값이 마이너스 1.9도가 센터 값이에요.
네. 네.
그게 무슨 말이냐면 바퀴가 이렇게 0도로 서 있으면 이만큼이나 누워 되게 1.9도만큼 누운 건데 이렇게 되게 많이 누운 상태가 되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네.
이렇게 되면 안쪽이 먹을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쉽게 얘기하면. 네, 바퀴를 피고 이 값에 비례해서 제 편마모에 관여를 많이 하는 토 값, 좌우값이 비례해서 이제 토 값을 잡아주는 건데, 센터 값대로 잡게 되면은 좀 마모 소모도가 엄청 빨라져서 제가 아까 여쭤본 다음에 작업 진행하려는 거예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아, 네.
제일 중요한 거는 물론 경험도 경험이지만 고객님이 지금 이 타이어를 이렇게 타셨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이 타이어랑 수치값이랑 이 수치에 이렇게 달았는지를 먼저 판단하에 이제 교정을 시작하는 거예요.
네네.
네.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우선 수치 재고
네.
지금 뒤에 이제 바 그래프로 볼게요.
네.
지금 고객님 차는 얘네들 기준치 마이너스 1.8도보다 마이너스 2.3, 마이너스 2.4가 나오잖아요.
네.
그러면 기준치보다도 더 많이 누운 거예요. 그럼 당연히 예, 근데 편마에 더 많이 관여를 하는 건 이렇게 누우면 안쪽이 달 거 아니에요.
안쪽이 더 그렇죠. 네.
얘는 좌우값인데 얘가 만약에 벌어졌을 경우에 바퀴가 더 빨리 닳아요. 편마에 가장 많이 차지하는 건 이 toe라고 써져 있는 toe 값이, 고객님 차 같은 경우는 얘도 조정이 가능하고 얘도 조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우선 바퀴를 많이 누운 거를 피고 그 다음에 이 값도 여기에 비례해서 잡아 드릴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토가, 네. 네. 네.
육안으로도 보여요. 이 정도는 0.2도면 고객님도 보셨겠지만 바퀴가 지금 뒷바퀴가 서 있는 거에서 완전히 대각으로 되어 있어요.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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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여기서 데이터 값을 보고 맞추고 계세요. 꽤 오랫동안 봐주고 계세요.
초반에 봤을 때 여기가 마이너스 2.2, 마이너스 2.3도였어요.
네.
그래서 이 바퀴를 이렇게 돼 있던 걸 이렇게 쭉 폈고요.
네.
그리고 여기도 여기에 비례해서 엉망이었는데 1.3도에 한 1.3mm에서 1.5mm가 경험상 편마모가 가장 안 먹어요.
네.
제일 또 오래 탈 수도 있고 수명이 정말 많이 차이 나요.
음, 음,
솔직히 캠버가 좀 많이 누울수록 고속에서 코너에서는 좀 더 유리한 효과가 있는데 일반인들이 주행할 때는 굳이 2도 가까이 캠버를 넣을 필요가 없거든요.
음, 음, 음,
마모 소모도 빨라지고 타이어 교체 시기만 빨라지기 때문에 그래서 1.3도, 1.4도에 1.3에서 1.5mm 사이 잡아드렸고요.
음.
그 다음에 아까보다는 바퀴를 좀 많이 펴드렸어요.
잠시만요.
어느 정도 마이너스 캠버가 먹어야지 주행 시에 안정적으로 가기 때문에 뒤에는 조정해드렸고 앞에 수정해드릴게요.
살짝. 네?
뒤에를 조정하면 앞에가 틀어지는 차들이 있고 안 틀어지는 차들도 있는데 지금 고객님 수치로는 얘가 지금 마이너스 0.2도잖아요.
음, 오른쪽이 많이 들어가네.
0.1도고. 아니 그냥 아예 일자로 서 있다 보면 돼요.
음,
일자로 서 있는데 바퀴만 이제 평균값으로 따지면 1.5mm 정도 되는 건데 이렇게 모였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이렇게 모이면 바깥쪽이, 그리고 고객님 차는 후륜구동이기 때문에 앞에가 한쪽이 확 달지는 않고 날이 서요.
네. 음. 얘 PS, 얘는 겨울철은 어때요?
겨울에는 그러니까 최상급은 아니죠. 고객님 아시다시피 얘가 이제 사계절이잖아요.
그렇죠. 네.
사계절은 이제 서머, 윈터 거기 이제 가운데 있는 성질인데 거기서도 이제 고성능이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는 제일 장점이 고객님 바닥 면적이 일반 타이어에 비해 훨씬 넓게 나왔어요.
네.
똑같은 앞에가 245를 하더라도 금호 타이어 뭐 245랑 얘 245랑 비교하면 실적으로 얘는 255 이상이 되는 거예요.
네. 음,
면적이 되게 광폭으로 넓게 나왔어요. 같은 사이즈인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고속주행 시에 정말 안정감이 좋고요. 그리고 저희 단골분이 제가 이거 추천하고 나서 CLS 53이었는데 그분들 차를 4대를 다 바꿨거든요. 이 타이어를.
음,
그분이 제일 만족하는 게 빗길이 정말 좋대요. 겨울에는 후륜구동 같은 경우는 윈터가 제일 안정적이긴 한데 그래도 윈터를 좀 번갈아 가면서 끼기가 좀 불편하다 싶으면 이런 사계절로 겨울 맞추는 것도 괜찮죠.
아니, 제가 익스트림 컨택 끼려고 했는데 이게 지금 사이즈가 없어서 월요일 날 갖고 오는 건 익스트림 컨택을 끼고 한번 비교를 해볼 거거든요.
아, 겨울에?
네.
개인적으로 겨울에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 DWS06이 좀 더 좋고요. 그 다음에 상계절인 얘가 좀 더 좋다고 판단이 돼요.
얘는 세컨로 잘 운행을 안 하는 차라 일단 이거 한번.
근데 우리나라는 또 겨울이 사계절 중에서 좀 짧고 상계절이 길기 때문에 길게 생각하면은 상계절을 선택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죠.
네, 맞아요. 네.
다시 해봐.
일단은 가장 껴보고 싶었던 미쉐린 타이어 GS A3를 끼워봤습니다. 익스트림 컨택은 출시한 지 얼마 안 돼서 아직 검증은 되지 않았지만 눈길 성능 좋다고 하니까 메르세데스는 run flat을 빼고 이걸 한번 껴서 사계절, 그건 뭐 데일리로 지금 사용을 하고 있어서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됐어. 바퀴 같은 경우도 바퀴는 일자로 서 있는데 이렇게 안으로 좀 많이 들어가 있었어요. 양쪽 다. 그래서 똑같이 약간 zero toe로 잡게 되면은 아무래도 차가 좀 꿀렁대는 게 있어서 한 0.1도, 0.5mm씩 잡아드렸거든요.
네.
이렇게 하시면은 예, 편마모는 크게 없으실 거예요.
알겠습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또 월요일 날 뵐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그 차 시운전 갔다 올 건데
아, 네네. 클럽 BMW에서 수입차 전문으로 휠타이어를 취급을 하고 계셔서 믿고 왔지만 실제로 시운전까지 하신다니.
A few moments later.
시운전을 마치고 들어오고 있네요. 저 진짜 기대가 돼요. 주행 느낌이 어떨지. 느낌이 어떠세요?
잘 잡힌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뭐 시범 테스트를 다녀오셨는데 제가 한번 물어보면서 대충의 느낌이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쭉 뻗은 도로가 나오니까 이제 한번 달려보도록 할게요. 확실히 부드러워진 게 있어요. 뭐랄까, 스포츠 타이어이기 때문에 예전 한국 타이어보다 도로를 잘 잡아주는 느낌은 있는데, 네, 조금 다른 차가 된 느낌은 듭니다. 조금 더 운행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안전한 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타이어. 뭐 3계절에 가장 좋은 타이어라고 지금 뭐 미주시장 항상 베스트셀러를 차지하고 있는 타이어라 앞으로도 만족감이 클 것 같고요. 고속주행을 한번 해봐야 할 것 같아요.
차비 유튜브 보시고 오신 고객님들은 무상으로 교정해드리는 걸로.
아, 네. 너무 감사합니다.